십 년, 이십 년 모태 신앙이면서도 예배드리면서도 의심하잖아요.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까? 과연 하나님이 계실까? 천국이 계실까? 의심하는 분 안 계세요? 의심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의심하는 사람에게 확실하게 믿음을 심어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은 의심하지 말고 성경을 그대로 믿는 복을 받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예수님의 부활과 존재를 의심하는 자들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으니까 우리 중에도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의심을 하게 되면 염려가 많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어요. 내일에 대한 염려, 가정에 대한 염려, 죽음에 대한 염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염려, 염려가 자꾸 의심할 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의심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면 뭐가 되냐? 평안함이 찾아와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런 말을 하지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그랬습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는 평안을 가질 수가 없어요. 의심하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함으로 인하여 매일 세속 우선으로 살다가 좌절해버립니다. 부활도 믿지 못하고 천국도 믿지 못하고 늘 죄에 갇혀 살게 되는 거죠. 그러나 로마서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바울 사도는 그런 얘기를 하죠. 의심하고 멍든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죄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의심하는 자들까지 외면하지 않았어요. 하정만 하는 곳에 가신 게 아니라 의심하는 제자들에게도 다가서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고 의심하지만 하나님 우리 안 버려요. 믿음을 자꾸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도 보면 그러잖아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합니까? 왜 의심하느냐? 여러분, 의심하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의심이 생겨요. 그러나 의심하는 사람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의견을 비판하지 마라. 믿음이 없는 사람이 말하는 것을 너무 빡치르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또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너희에게 주셨으니. 그러면 우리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은 사람이죠. 제자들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았어요. 그러면 하늘과 땅의 권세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권세가 뭐예요? 제일 먼저 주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제일 중요한 게 자녀가 되는 권세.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보다 더 권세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 조건 없이 보호받는 위치, 사랑받는 위치, 아버지의 모든 것을 능력을 덧입는 신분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또 받은 권세를 보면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보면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를 세우는 권세를 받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수 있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를 받은 거예요. 너무너무 귀하죠. 그뿐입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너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얼마나 대단해요. 이런 권세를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권세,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음부의 모든 것들을 이기는 권세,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 생명으로 사망을 이기고 진실로 불의를 이기고 빛으로 어둠을 이기는 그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아무도 열 수 없는 천국 열쇠를 줬다는 거예요. 가톨릭에서는 이 성경 구절을 인용을 해가지고 베드로 성당을 짓고 고해 성사를 하면서 자기들이 죄를 용서하면 사해진다, 그런 교리를 만들었어요. 그건 잘못된 거죠. 천국 열쇠를 주노니. 천국 열쇠는 뭡니까? 예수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잖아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럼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가는 길이 열리고 천국 가는 진리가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수님은 천국 열쇠를 주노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받은 거예요. 아무도 열지 못하는 그 천국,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는 진리를 전할 수 있는 권세를 받은 겁니다. 그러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을 통하여 천국에 들어가고 예수님을 통하여 영생의 길이 열려지는 거죠. 그러면 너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그래. 땅에 있는 게 뭡니까? 마음, 경제, 건강, 환경, 자연 등, 자연 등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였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베드로 앞에 와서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 베드로가 나몰았어요. 그러면 그랬더니 그 영혼이 떠나버렸어요. 권세잖아. 또 병들어 신음하는 사람이 사도들을 만났어요. 기도했더니 병이 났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치료해 온전해졌어요. 이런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변화시킬 수 있는 권세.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라고 하는 큰 권세가 있다.